소고기 샤브샤브를 해서 점심을 먹을 작정입니다. 아, 우선 냄비에 지금 에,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육수물을 아, 했습니다. 그러면 아, 여기다가 야채를 넣고 또 숙주도 넣고 소고기 샤브샤브 저 우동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불을 끄고 식탁에 가서 이제 에, 샤브샤브 우동을 먹고 또 들어가고 느타리 버섯도 들어가고 소고기도 들어가고 우동도 들어가고 아, 소고기 샤브샤브 여기 소스에다가 묻혀서 음, 아우 맛있어.